자, 이번 움짤스 편은 신인 걸그룹 플러스 걸그룹 편인데, 아우, 이분은 뭐야. 아, 립서비스의 그분이네. 이분도 섹시스타인데, 너무 예뻐. 너무너무 이쁜 분이에요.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너무 이뻐. 예. 너무너무 이뻐요. 예. 자, 그럼 왠지 싸움을 잘할 것 같아. <laughs> 자, 이분은 정확하게 누군지 모르겠지만 걸그룹인 것 같네요. 예. 자, 춤추고 있는데 이분도 왠지 카리스마 있을 것 같아요. 예. 뭐 컨셉상 뭐 그랬을 수도 있지만. 자, 발차기를 해주시고, 조현영 양이에요. 레인보우의 조현영 양이, 아우, 움짤스 컴백탄 3탄을 응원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주셨네요. 고마워요. 자, 립서비스 그분 또 나오셨네요. 아, 고마워요. 섹시스타예요. 구리빛 섹시스타. 아, 너무너무 이뻐요. 예. 나중에 이분 아프리카에 초대하고 싶네요. 예. 아니면은 뭐 제가 찾아가도 좋을 것 같고. <laughs> 예. 넘어갈게요. 아, 설련이에요. 설련씨 너무 이뻐요. 설련이에요. 예. AOA 설련이. 아, 설련씨 너무 이쁘고요. 예. 설련씨가 그 AOA의 그 메인 비주얼 너무너무 이쁘고 섹시스타로도 정말 대단하고 어린 나이에 모든 걸 점점 다 갖춰가고 있어요. 이제 노래만 정말 잘하면 되겠다. <laughs> 예. 노래는 조금 더 잘하면은, 네, 좋을 거예요. 아, 발전의 가능성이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거지. 예. 자, 넘어갈게요. 예. 이분은 아까 나왔던 그분 같은데요, 복장이. 예. 약간 카리스마 있을 것 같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분 같은데 굉장히 이쁘네요. 예. 뒤태가, 아, 아까 전에 앞에 얼굴도 제가 봤으나 이쁘신 분이에요. 얼굴 보이네. 잠깐 보이네요. 예. 넘어가야지 뭐. 예. 뒤태가 많이 나오네요. 왜 뒤태가 나오는 거지? 예. 아무튼간에 굉장히 이쁘시고요. 예. 아, 댄스가 저거 EXID도 약간 있었던 것 같은데 걸그룹 댄스가 거기서 거긴가? 뭐 아무튼간에 아무래도 섹시 컨셉으로 가다 보면 춤이 조금은 겹칠 수밖에 없어요. 예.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예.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쁘신 외모를 가지신 분이거든요. 예. 지금 얼굴이 안 보여서 그런데 아까 전에 보셨잖아요. 예. 그때를 기억하시고. 아, 이것도 화제가 됐었지. 화제가 된 걸그룹 댄스예요. 예, 화제가 된 걸그룹 댄스인데 왜 화제가 됐냐? 치마를 들치는 댄스인데, 아, 물론 요거 비슷한 건 있었죠, 과거에. 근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도 조금 가감해 보이네요. 예. 자, 조금 가감해 보여요. 예, 가감해.
자, 아이 같은 걸그룹 같은데요. 예. 아, 가감해 보이고 근데 생긴 거는 어려 보이는데 몇 살이지? 예. 어린애 같은데 성숙해 보이고, 예. 이건 뭐지? 어린데 성숙해. 그러니까 노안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린데 성숙한, 예. 어려 보이는데 섹시스타의 느낌이 풍부해 보여요. 예. 넘어갈게요. 자, 같은 분 같죠? 같은 분인데 어려 보이는데 섹시스타의 느낌이 풍부한 그런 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70, 뭐야? 7학년 1반이야? 뭐야? 1학년 7반이야? 뭐야? 그거 걸그룹 나 들었던 것 같은데 그 걸그룹인가? 뭐 아무튼 간에요. 예. 공중파에 나올 수 있나? 아, 이분은 피에스타 에지라고 하네요. 에지 하면 옛날에 그 스피어, 그거 잘하는 걸로 유명했지. 리타랑 사귀고, 예. 자, 멈추네. 아이, 참. 멈추면 안 되는데. 움짤은 멈추면 안 되는 건데. 아, 멈출 수 없어. 아, 멈추면 안 된다고. 예. 자, 아무튼 간에 나오고 있고요. 에지양, 너무 이쁘네. 나중에 우리 보이스톡 해요. 예, 제 방송에서 보이스톡 방송하고 얼평 방송하거든요. 나중에 얼평도 내가 나중에 해줄게요. 예. 자, 그렇게 말씀드려. 아프리카 방송하니까 유튜브도 업로드를 하고 있고요. 예. 자, 넘어가고요. 예. 이걸로 넘어가면 안 되지. 요걸로 넘어가면 굉장히 결례지. 요걸로 넘어가면 안 되고. 예. 자, 요걸로 넘어가야죠. 예. 자, 뒤에 분도 이뻐 보이는데, 뒤에 분도, 아니구나. <laughs> 아, 이뻐, 이뻐, 이뻐요. 예, 제가 결례를 할 뻔했네요. 뒤에 눈만 보면 굉장히 이쁜데, 이쁘네요. 예, 넘어갈게요. 예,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자, 아, 의상이 가감하네. 나 얼굴만 보다 보니까 이게 못 봤는데, 의상이 가감했군요. 예. 자, 어딜 보는 거야, 다들? 얼굴 보세요. 뭔 짓이야? 얼굴 봐야 돼. 딴짓 하면, 딴 데 보면 안 돼. 얼굴만 보세요. 예. 자, 우리 순수하게 살자. 왜 그 다른 곳, 시선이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해. 얼굴만 봐. 움짤스는 얼굴 보려고 만드는 거예요. <laughs> 예. 자, 다른 곳에 시선을 옮기시지 마시고요. 예. 뒤에 지금, 아, 같은 분이구나. <laughs> 두 번 죽이는 방송인 이디스. <laughs> 이쁘네, 아무튼 간에. 예. 자, 생각보다 키가 커 보이고요. 예. 자, 아우, 에일리에요. 예. 손대지마, 아, 소름 끼치니까 내 몸에 손대지마, 소름 끼치니까. 아, 그분이에요, 에일리. 예. 이쁘시네요, 에일리. 이뻐요. 예. 자, 아우, 다행가? 맞나?
아, 다혜 아닌 것 같은데 누구지? 아무튼간에 이쁘시네요. 예. 얼굴만 우리 자세히 한번 봐볼까? 얼굴만 자세히 한번 봐볼까? 얼굴 이쁜데? 난 내가 봤을 땐 이뻐 보여. 예. 나중에 얼평이나 보이스톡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나중에 아프리카 TV에 초청하고 싶네요. 예. 자, 넘어가고. 아우, 끝났네. 벌써 끝났어. 너무 아쉽다. 여러분들 아쉽죠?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면서 더 재밌는 방송으로 돌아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프리카 TV에서 이디스 검색하셔서 들어오셔도 너무너무 좋고요. 유튜브 방송인 이디스 구독 신청도 부탁드리면서 움짤스 TV도 구독하면 너무 좋지. 예. 의리를 외치면서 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라, 아우라, 아우라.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어요. 예.